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오늘 이 시간 새롭게 되어 새롭게 시작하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시작할 때, 우리가 결단할 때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성령께서 지금 이 순간 우리의 성령 내주 인도의 역사하심을 보며 실제로 느끼며 실제로 체험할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옛 틀을 버리고 새 틀로 가기 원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으로 하나님의 받은 사명 그대로, 우리가 만들어진 그대로 우리의 천명, 소명을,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우리의 문제와 사건 속에서 하나님이 더욱더 크신 은혜를 허락하시고 우리를 진정한 전도 제자의 그 대열에 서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큰 계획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알게 하여 주옵시고 체험케 하여 주옵시고 이제는 절대로 흔들리지 아니하며 정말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먼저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자로서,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달하는 자로서, 정말 다른 것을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강단을 사랑하시고 강단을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강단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으로 우리의 모든 현장 현장을 살리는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선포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갑절의 영광과 오력이 회복되게 하사 모든 현장의 증인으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성노회가 있습니다. 그 노회 가운데 원로 목사, 원로 목사 추대와 위임 목사 이임 취임식, 그리고 노회에서 공로 목사 추대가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담임 목사님 이번 그 노회에 하나님의 크신 계획이 성취되는 그 시간표 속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항상 우리 가운데에서 있게 하사 그 말씀이 능력으로 체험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바울은 자기 자신이 사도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께서 직접 택하시지는 않았죠. 열두 제자 속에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요, 예수님께서 직접 바울을 다메섹에서 환상 중에 보게 하시고요, 아나니아를 통해서 또 만남을 주셨습니다. 이런 가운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요, 우리가 누군가 여호와 이레부터 우리는 준비된 자들이다.
우리가 몰랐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나는 하나님을 모를 때도 있었지만 내가 젊었을 때, 어렸을 때는 하나님을 모르고 그냥 사람, 그냥 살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부터, 그 전부터 하나님은 나를 택하시고요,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사실이 믿어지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절대 하나님의 사람으로 부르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시고요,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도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복중에 지기 전부터요, 창세 전부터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하셨다는 거예요. 감사한 일입니다. 너무 감사하죠. 우리가 누구긴 한데 우리가 어찌하여, 어찌하여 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으로 우리가 임명을 받았는지 너무 감사한 일인 겁니다. 우리가 이 시대, 시대를 보면 더욱더 감사하죠. 왜 그렇습니까? 이 시대는요, 점점점 저주, 재앙이 닥쳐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뭐 하나 지나가면요, 사스 지나가면요, 코로나 온 거고요, 뭐 메뚜기 온다 하고요, 뭐 기근과 질병, 해일, 쓰나미 이런 재앙들이요, 그냥 단순히 인간의 어떠한 행위로 왔다, 인간의 자연적인 자연현상이다, 이렇게 보이죠. 그런데 이것을 다스리시는 분은요, 우리 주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왜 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닥쳐왔느냐? 우상 섬기니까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신인데 재앙 저주가 될 수 있는 것은요, 우상 섬기니까요. 우상 섬기면 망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그 답은 피 바를 때 모든 사망과 저주, 재앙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럼 피가 누굴 얘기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바울, 이 제자들은요, 다른 걸 자랑치 않다는 겁니다. 자랑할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지금 창세전부터 나에게 힘 주시는 이 힘은 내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왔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사도직을 주시고 그 사도직을 통해서 힘을 얻는 겁니다. 직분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받는 임직, 직분, 이 모든 것들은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절대로 인간의 수준과 능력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겁니다. 받고 싶어도요, 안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지명하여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가 누군, 누군지를 모르면요, 이 직분 가지고 있는데도 자꾸 속는다는 겁니다. 이 세상의 직분은요, 세상에 사장님도 있으실 거고요, 뭐 여기 간호사님도 있으실 거고, 다 세상의 직업은 다 있을 거예요. 어, 누구로 불러지잖아요. 누구 선생님 뭐 이렇게.
그렇지만요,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영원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직분, 목사의 직분, 장로의 직분, 권사의 직분, 집사의 직분. 이것은 영원한 겁니다. 하나님이 주셨으니까요. 세상의 직분, 엄마 아빠도요, 우리 영혼 떠나면 끝이에요. 그렇지만요, 이 교회, 천국의 모델인 이 교회에 그 교회를 섬기는 직분을 주신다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감사해야 될 부분은요, 구원에 대한 감사가 최고 감사지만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이루어가는 그 가운데, 이삼칠 나라를 세워가는 그 가운데 우리에게 교회를 섬길 수 있는 그런 이삼칠 섬길 수 있는 교회를 만들어가고 후대를 위해서 이끌어가는 든든하게 방패가 되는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우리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생각하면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 지금까지 우리, 우리는 모든 일을 어렵게 생각했어요. 살면서도요, 어렸, 저는 어렸을 때, 어렸을 때부터 공부부터 시작할 때 공부부터 어렵더라고요. 사는 게 어렵더라고요. 다 어려움, 어려움, 어려움. 근데 복음 안에서는요, 이제는 하는, 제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한 줄 알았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서 되어진 줄 알았어요. 그래 노력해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그게 아니라요, 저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 모두 주께서. 그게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복음은요, 아주 평안한 겁니다. 복음은 누리는 거예요. 복음은요, 더 이상 과할 것도 없고 더 뺄 것도 없고 그냥 완전하다는 겁니다. 완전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니까 우리도 완전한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우리에게 붙일 거 없어요. 화장은 하시되, 네? 화장도 하시고 뭐 이게 한, 그게 뭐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더 이상 우리에게 스펙을 갖는다, 뭐 열심히 한다 이게 아니라 진짜 기도의 자리에 나오고요, 예배 속에 있다. 그것이 능력 있는 중직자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배 드리고 찬양 드리고 그 말씀에 기뻐하고 감사하는데 모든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 형통케 되어진다는 것, 우리 가정이 살린다는 것, 가문이 산다는 것, 그리고 내가 교회를 섬길 수 있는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것. 이게 우리가 중직자들이죠. 우리 중직자님들은요, 진짜 풍성하게 누리셔야 돼요. 목회자들은요, 말씀의 풍성함을 느끼고요. 말씀의 풍성함, 다른 거 막 뭐가 땡 와도요, 별로 기쁘지 않습니다. 뭐가 제일 기쁩니까? 말씀이 임할 때요.
말씀의 능력이 있을 때요. 선포할 때 그 말씀이 땅에 떨어지지 않고 말씀이 흥황할 때요. 그리고 성도님들이 살아날 때요. 그게 행복이에요. 그런데 중직자들은요, 무엇이 행복해야 되냐? 현장에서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 증거할 때 그 사랑, 그 현장에 증인되게 하시고 그 현장에 말씀운동, 생명운동, 그리고 빛으로 내가 정말 그리스도의 빛이구나 딱 가만히 있는데도 나는 그냥 그 현장에서 이 장사하고 있는데도 모든 현장에서 살리는 역사가 일어나신 줄, 그것이 우리가 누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감춰둔 전도, 선교, Remnant, 교회 섬기는데 쓰임받는 그 쓰임 반드시요 물질이 필요합니다. 중직자의 축복은요, 진정한 현장의 현장 목회자로서 그 현장에서요 최고의 응답, 서밋의 응답을 받아야 됩니다. 아무도 내 직업에, 내 일에 다 감당치 못하는 거예요. 내 일에 내가 하는 모든 일들이요 축복해 주시는데 모든 걸 형통케 되는 거예요. 내가 손 대는 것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까요 백 배, 천 배 그 축복을 우리가 받아야 돼요. 그게 중직자의 축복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부터 오늘 말씀 선포됐습니다. 어제 선포됐죠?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씀. 그 정확한 시간표 속에 탁 들어맞는 거 보, 보십시오. 이게 정말로 하나님 말씀을 그때 어 뭐 새로운 시작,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여기시는 분과, 아 새로운 시작, 이제 결단해야 되구나, 내가 기도의 자리에 가야 되겠구나, 내가 전도 현장 속에서 축복을 받아야 되겠구나, 내 업이 서밋의 축복을 받아야 되겠구나, 영적 서밋으로 먼저 서야 되고 기능 서밋으로, 문화 서밋으로 모든 현장에 살리는 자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실 것을 믿, 믿으길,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른 그, 다른 축복이 아니라 진정한 축복 하나님께서 주셔야 돼요. 우리 여러분, 우리가 막 지금까지 열심히, 지금까지 그렇다고 열심히 하지 마라 이거 아니에요. 복음 가진 자들은요 어디 열심히를 가야 될지 아는 거예요. 돈의 흐름도 아, 보게 되는 거예요. 물질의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돈 버는 사람은 돈을 잘 벌잖아요. 탁탁탁 그때 그때 적시적소에 투자해가지고 투자에 뭐 귀인들 뭐 이런 분들 뭐 돈의 흐름을 아는 거예요. 근데 이 말씀의 흐름을 알면요 어떻게 됩니까? 그 말씀의 흐름 속에 노바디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속에 에브리바디, 그 속에 돈이 돈 되는 것 같지 않, 아니야 보여요. 교회 헌신하는 거, 교회 뭐 고치는 거 돈 안 되는 것 같아요. 돈 쓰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것이 진정한 everyday, everybody의 응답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게 기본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의 문을 여는 그 수도꼭지를 여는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먼저 기도의 자리, 예배의 자리, 모든 현장에 예배 드리셔야 돼요. 가는 곳마다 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어저께도 이 말씀을 주셨죠. 유 목사님도 메시지 주셨어요. 매일매일 시간 시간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단을 쌓아라 하셨어요.
단을 쌓지 않는, 우리는 단을 쌓는다는 것은요, 중요한 겁니다. 예배의 단, 나의, 나, 나의 예배의 단이 있으셔야 돼요. 이 새벽 기도의 단은 쓰, 당연히 중직자 그리고 임직 받으시는 분들 당연히 이제는요, 평생 이 예배 기도의 새벽의 단을 놓치지 않겠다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무슨 이게 제가 이, 이 속된 말로 예배 아침에 새벽 기도 다니면 하는 일이 잘 돼요 이렇게 하면요 많이 오시겠죠. 근데요, 그건 일이 잘 되고 안 되고가 아니라 당연하게 하나님께서요, 하나님과 함께 어떤 일이 안 돼도요 그 속에서 무엇이 보이냐면요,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심을 보이는 거예요. 말씀이 흥하는 거예요. 그럼 예배 나오, 당연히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진짜 진정한 축복. 그래서 나에게 주신 천명 소명 사명, 나에게 주신 삼십 년 주셨습니다. 더, 더 주셨, 더 주셨는데 이제 삼십 년. 또 삼십 년, 뭐 내년에는 또 다시는 다른 응답이 있겠지만, 진짜 오늘 이번 년에 이천이십 년도에 삼십 년이라는 후대를 위해서 삼십 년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내가 진짜 먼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강단에서 말씀 주셨죠. 하나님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하는 자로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짜 그리스도로 완전하고 충분하고 모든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새로운 시작이라고 해가지고 결단해가지고 내가 열심히 해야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복음으로, 지금 말씀으로, 지금 기도로 그 속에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강, 목사님들이 말씀 앞에서 강단하면 기도해라는 거예요. 결국 예배드리자. 그게 만들어진 사, 우리가 만들어진 이유대로 살자 이겁니다. 근데 자꾸만 우리의 못하게 하는 영들이, 악한 영들, 흑암이 예배 못 드리게 하고 찬양 못 드리게 하고 자꾸 염려 근심 걱정하게 하고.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하면 예배가 안 드려지고, 우리가 염려가 딱 들어오잖아요. 말씀이 들려집니까? 사람이 싫어지면 말씀이 들려집니까? 그때부터 죽어가는지 모르고 미워하고 싫어하고 막 갈등하는 겁니다. 진짜 이번에 모든 것이 무너지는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내게 예배 드리는데 요만큼이라도 뭐가 보이, 걸리는 게 있다. 진짜 눈물, 눈물로 호소하십시오. 하나님, 사람 미워하지 말게 하고 사람 말로 드리지 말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으로만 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진짜 우리가 울어야 될 것은요, 이 말씀이 안 들려질 때 울어야 돼요. 사람 뭐 다치고 뭐 이거, 이것 때문에 우리 자녀가 뭐 다치고 해서 우는 게 아니라요, 돈이 없어서 우는 게 아니라 진짜 이 말씀이 안 들려지는 것을 너무 한탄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안 들려지고 예배가 안 들려지는 거예요. 얼마나 이 가슴이 아파야 되는 겁니다. 이게 가슴이 아픈 거예요. 우리가 다른 것으로 가슴 아픈 게 아니라 진짜 내게 먼저 이 말씀이 안 들려지면 그게 예배당에 나와서요, 진짜 울면서 애원하십시오. 붙드십시오. 진짜 말씀이 들려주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진짜 그리스도의 마음이 나의 마음으로, 우리 가족들이 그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원네스 되는 가정으로, 우리 교회가 이 그리스도의 마음을 전하는 교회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삼칠을 섬기는 교회로, 우리가 진짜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는 교회로 쓰게 하여 주옵소서. 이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다른 기도는요, 다 아세요. 우리 머리 개수까지 아시고 우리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다 아시는데요. 우리 염려하는 거 다 아시는데요. 모르실까요? 우리 걱정하는 거 다 아십니다. 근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하나님께 더 나아오기를 원합니다. 이제 이제는요, 한 대 콩 맞고 들어오시는 게 아니라요, 그냥 말씀 선포되면 아멘으로 하시고요, 새롭게 모든 것을 시작하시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는 새로운 시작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 따라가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어 그러면 새로운 시작 어떻게 해야지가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 예배 나오세요. 기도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제목만 잡아도 하나님께서는요, 내 생각과 마음, 내 영혼, 내 세포 세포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질 줄 믿습니다. 이거 오늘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누리시고 내일도 누리시고 평생. 이 오늘이 며칠입니까? 유월 팔일. 이 오늘이 진정한 새로운 시작이라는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기억하십시오. 오늘 그 말씀대로 내 평생 삼십 년, 남은 삼십 년, 사십 년이 될지는 모르지만 이 시간표 속에서 내가 정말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 속에서 진짜 응답받는 우리 모든 갈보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심을 믿습니다. 이 시간 내가 먼저 전도 제자로 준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단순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아빠로 엄마로 그냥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하나님의 절대 사명, 절대 목표를 이루어갈 절대 제자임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회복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새롭게 시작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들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 돌리는 갈보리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